Stoncott.
네, 안녕하세요. 스톤콧입니다. 오늘 정말 어마어마한 stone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소개해드렸던 다이아몬드 중에 가장 큰 다이아몬드입니다. 자그마치 중량이 5.6캐럿입니다.
5.6캐럿입니다.
국내에서 사실 구경하기조차 어려운 크기입니다. 5캐럿 초반도 아닌 5.6캐럿으로 크기가 엄청납니다. 어느 정도인지 크기 가늠이 안 되시죠? 크기 비교부터 보여드릴게요. 1캐럿, 2캐럿, 5캐럿을 함께 두고 비교하니 크기 차이가 정말 확실하게 차이가 나죠. 1캐럿이 5부 정도 크기인 것처럼 보이네요. 국내 주얼리 시장은 생각보다 아직 작은 시장이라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크고 값비싼 stone을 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반 주얼리샵에서는 구경하기조차 어려운 크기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혹시 5캐럿 찾으시는 분이 계시다면 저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부터 5캐럿 간단하게 소개해드려 볼게요. 중량 5.6캐럿입니다. 5캐럿도 보기 힘든데 뒷중량이 정말 많이 붙어 있어요. 컬러는 이 컬러입니다. 무색에 가깝고 뒷 컬러와 큰 차이가 없어서 최근에 가장 선호도가 높은 컬러입니다. 등급은 VS2입니다. 5캐럿인데 SI 등급이면 사실 육안으로 내포물이 보일 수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VS 등급은 육안으로 잘 보이지 않는 등급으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커팅 당연히 triple excellent입니다. 이렇게 크고 좋은 stone에 커팅이 triple이 아니라면 말이 안 되겠죠. 형광성은 none입니다. 완벽하게 none입니다. 테이블면 58%로 가장 선호도가 좋은 퍼센테이지입니다. 자, 그럼 작도를 한번 볼까요? 작은 pinpoint들이 모여있어 만들어진 클라우드, 그리고 크리스탈, feather needle, indented natural이 있습니다. VS는 내포물들이 들어있어도 사실 작은 크기의 내포물들이라 반짝임을 방해하거나 stone이 뿌옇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현미경으로 내용 보시면 dark 내포물 전혀 없으며 stone 자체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해당 stone 금액은 3억 중반 정도입니다. 전국에서 가장 금액적 메리트 느끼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금액이 큰 만큼 정직한 곳에서 진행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추 환급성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해당 stone을 판매할 당시 시세 85% 적용해서 매입이 가능합니다. 라파포트 시세는 라파포트 사이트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시세는 오르기도 하고 당연히 내리기도 해요. 그래서 구매하신 시세가 아닌 그 당시 라파포트 시세의 85%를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반지 디자인 같은 경우에 5캐럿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 디자인은 많지 않습니다. 하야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스타일을 듣고 손 shape을 보고 거기에 따라서 저희가 custom으로 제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stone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쇼룸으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오늘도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도 더욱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판매 전도 중요하지만 판매 후를 더욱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스톤콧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